안녕하십니까, 코요코요입니다. 오늘 저희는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문학산에 왔습니다. 새로운 컨텐츠 등산하기. 저희가 문학산에 온 이유는 저희가 체력이 너무 안 좋아지는 것도 있고 체력을 좀 증강시키기 위해서 등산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
문학산이 좀 낮은 편이라 문학산 먼저 한번 해보고 차근차근 더 높은 산들을 정복해 나가겠습니다.
저도 호주를 가기 전에 산을 한 두세 달 정도 탔는데 처음 시작했던 곳이 이곳 문학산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생각을, 생각이 나서 문학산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
출발!
저희가 호룡곡산에 갔을 때 산이 낮아서 무시를 하, 무시를 하고 물과 그런 간식들을 챙기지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죽을 뻔했는데 문학산도 호룡곡산이랑 좀 비슷한 높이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스포츠 음료랑 에너지바를 사갖고 왔어요. 근데 가방에서 이 녀석들을 꺼내다가 지금 모기를 한 다섯 방 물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산에서 멈추면 안 된다 하나 배웠습니다.
저희는 범주사부터 시작해서 선유봉을 찍고 문학산 정상까지 가는 루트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문학산이 인천 도심 한가운데 있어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있네요.
호룡곡산은 사람이 없었어.
호룡곡산 갔을 때는 정말 사람 한 명도 못 만났거든요. 시작부터 음침했는데 이게 알고리즘이 신기한 게 호룡곡산이 어, 귀신이 좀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걸 전혀 몰랐는데 유튜브에서 갑자기 호룡곡산이 호룡곡산에 대해서 막 나오고 그래가지고 알게 됐습니다. 알고리즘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선유봉까지 오백 미터.
와, 진짜 빨리.
진짜 빨리가 아니라 그렇게 안 멀어.
그 벌레 기피제를 사자 이제. 이 벌레가 불편해서 산, 산 있는 것보다 벌레가 더 힘들다. 씨.
계단으로 올라가기 싫은 사람들이 왼쪽으로 가는 길이네.
근데 계단이 더 낫지 않나? <gasps> 와, 이게, 이게 여기가 끝인가 본데, 내가 생각에. 와, 따 멀다.
죽음의 계단. 이곳에서 저는 추억이 있습니다. 바야흐로 이, 삼 년 전에 저와 사촌 동생, 사촌 누나 세 명이 등산을, 등산 멤버로 같이 이제 산을 타기 시작했는데, 이곳에서 사촌 동생이 너무 힘든 나머지 네 발로 걸어 <laughs> 올랐습니다.
끊어줘라 좀.
파이팅!
<laughs> 거의 연행인데 연행?
파이팅, 파이팅! 엄미야, 여기, 여기 경치 좋다. <clears throat> 경치 짱. 와, 저기 보이는 곳이 문학경기장. 화면으로 안 보일 것 같은데 저 멀리 있는 산이 저희의 두 번, 두 번째 등산, 등산을 할 계양산입니다.
설타?
이제 문학산 정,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킬로미터 남았어.
벌레가 계속 쫓아오고 있거든요. 그거 아시죠? 뭐 날파리 같은 게 계속 따라와가지고 사람 열불 터지게 하는 그놈. 하... 아, 목에도 많이 물려가지고 어, 지금 너무 간지럽고 쫓아다니는 때문에 굉장히 짜증나 죽겠습니다. 아씨. 제 기억으로는 저기 산봉우리 저 뒤쪽에 있는 안테나 있는 곳, 안테나 있는 쪽이 문학산 정상이라고 기억하고 있거든요. 저희는 아직 한 봉우리 더 남, 오! 한 봉우리 더 남았습니다. 어, 뭐야, 신선. 문학산에 신선이 있네. 홍류봉에서 문학산 정상 입구까지 왔습니다. 어, 시원해. 저기가 아마 문학산일 겁니다. 제 기억으론.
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는 문학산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 어르신들이 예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문학.
여기서 북한산도 보여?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다.
북한산도 보인다고?
어, 북한산 이렇게 써있잖아. 남산도 보인다는데?
여기서 북한산도 보인답니다.
그럼 남산타워도 보이겠네.
남산타워도 보이고, 화면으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기가 북한산인 것 같은데 저 봉우리 하나 쏙 튀어나온 거. 아니다, 저 뒤에 엄청 흐릿흐릿하게 큰 산이 보여. 엄청 흐릿흐릿하게.
아, 저 끝에.
응.
안, 안 컸을 거야. 내가 어떻게 알아? 얘네 원래 낮에는 안 올라오는데.
아, 이 벌레 새끼들 진짜 카메라에 찍혔으면 좋겠네. 너무 귀찮게 하네. 아이씨. 눈에만 벌써 세 번 들어갔습니다. 저희는 문학산을 정복하고 하산까지 완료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